제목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가 거대 괴수가 나오는 어떤 전형적인 호러 스릴러 영화라고 기대를 하기 쉽지만, 사실은 지구에 와 있는 거대한 외계인 괴물이 몇 년째 있는 상황에서 어떤 금지 구역이 설정이 되고 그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두 남녀 주인공의 어떤 잔잔한 드라마 같은 식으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좀 색다른 괴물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괴물이 과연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예기치 않게 등장을 하는지, 특히 그런 장면들이 아마 기존의 외계 생명체의 지구 습격 그런 영화들 중에서도 이 영화는 굉장히 좀 색다르다, 일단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장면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좋다 나쁘다 하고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모호한 연출과 그런 장면들이 기존의 괴수 영화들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계 생명체 괴수가 지구에 와서 벌어지는 일을 다룬 영화인데도 액션 스릴러가 아니라 드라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내용인 걸까? 호기심을 가지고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